분명히 녹음하면서 또 말릴 것 같아가지고.
어. 아니, 나, 나 이미 시작했어.
어.
근데 아무도 안 들어와. 아무도 안 들어와.
아니야, 금방 들어올 거야. <clears throat>
설명해봐.
설명해줄게. 와, 들어온다.
우리는 준비를 해야 하니까.
와, 되게 과학적인데?
근데 안 서.
<laughs>
어떡해?
방법이 있지.
삼각대라도 가져올 걸.
여기를 놓고, 어, 이렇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근데 저희 지금 방송, 오, 역시, 역시 똑똑해.
짱이지? 안녕하세요.
저희 과장창인데 아직 궤도 오빠는 안 왔는데, 여러분, 방송 전에 저희 뭐 들을 설명이 있어서 잠깐 듣고 이야기할게요. 여러분 같이 들어보세요. 이거 치울까요?
저는 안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저도.
오! 조심.
여러분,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괜찮으세요? <laughs>
<laughs> 괜찮으신가요? 이거 요렇게 놓을게요, 요렇게.
음, 됐나?
응, 해봐.
어. 오늘 나미춘님 너무 이쁘죠? 오! 위험한데, 이거?
그냥 이렇게 내려놓을까봐.
어, 이거 내려놓자, 그냥.
어.
이러고 약간 이렇게, 어.
이렇게.
이거를 빼자.
이게 그냥 안전하게 이렇게 내려놓는 게 낫겠다.
오케이. 오케이. 됐다. 자, 궤도형이 물리 분야에서 제일 쪼갤 수 없는 게 뭐라 그랬지? 원, 원, 그렇지, 원자.
원자!
근데 생물 분야에서도 제일 쪼갤, 제일 작은 단위체가 있어.
세포!
그렇지, 세포. 근데 세포가, 여기 보면은, 세포가 작은 집이라고 생각하면은,
그래, 내가 그거 지금 적으면서 다시 복귀하고 있었어.
어.
음.
근데 세포가 작은 집인데, 어쨌든 집을 만들려면 설계도가 필요하잖아.
우리 몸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이렇게 설명돼 있던데.
그렇지. 그치. 근데 그 세포가 작은 집이라고 생각을 해봐.
음, 집이야.
하나의. 어, 자, 집이야. 근데 그 집을 만들려면은, 어, 우리 뭐 레고 예전에 어릴 때 샀, 샀을 때도 설명서가 있고 그 설계도를 보고 하나하나 이렇게 블럭을 만들잖아.
설계도가 있어야 돼. 맞아, 설명서가 있지. 음, 음,
그런 것처럼 설계도가 있어.
음,
근데 그 설계도는 이 집의 작은 핵이라고 불리는 금고 안에 숨겨져 있어.
음,
왜냐하면 설계도 되게 중요하니까.
음,
설계도가 찢어지면은 그 세포를 못 만들잖아.
음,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핵이라고 불리는 금고에 숨겨져 있어.
음.
근데 그 금고에 숨겨진 이 설계도가 바로 디엔에이야.
그치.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했어?
어, 여기까지는 알지.
어, 여러분들도 이해했죠? 어, 교육방송. <laughs> 어, 여기까지 이해했지? 어. 자, 근데 설계도, 설계도를 보면은 우리가 레고 만들 때도 설계도를 한 번에 다 보, 다 보, 다 봐서 한 번에 다 만드는 게 아니잖아.
음.
집도 뭐 일 층에 화장실 쪽 설계도 보고 화장실 만들고 거실 만들고 벽지 붙이고 이제 일, 음, 일 층 완료.
그치. 설계도가 많구나. 음.
그다음 이 층에도 또 화장실, 거실, 뭐 벽지 이런 식으로 만들잖아.
음.
그런 것처럼 세포도 디엔에이가 있는데 얘를 한 번에 다 안 읽고 필요 필요에 따라서 그 부분 부분만 읽어.
음.
그래서 아, 세포의 오른쪽 부위를 이제 지워야 되겠다 하면 오른쪽 부위에 해당되는 설계도를 읽고 왼쪽을 해야 되겠다 하면 왼쪽에 해당되는 부위를 읽어.
음. 음.
근데 이 설계도가 찢어지면 안 되니까 얘를 핵이라는 금고에서 안 꺼내고 복사본을 만드는 거야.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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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걸 한 번에 다 복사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오른쪽 이제 화장실 쪽을 한다. 화장실과 관련된 부위를 복사를 해.
그게 알엔에이구나.
그렇지. 그게 알엔에이.
아, 알았어.
그래서 알엔에이 종류는 굉장히 많아.
원래, 원래 설계도는 핵 안에 세포 안에 넣어두고 필요할 때마다 작은 방을 만들기 위해 복사본을 하는 게 이게 알엔에이.
그렇지. 복사해서. 그렇죠.
오케이, 네.
피디님이 되게 가짠게 웃으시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인사 한번 하세요, 피디님.
<laughs>
지금 라이브 중인데. <clears throat> 그래서 그게 알엔에이야.
알엔에이. 어.
근데 어쨌든 복사본을 보고 우리가 블럭을 쌓아야 되잖아. 레고 블럭을.
맞다, 피디님 편집하신 거 너무 재밌었어.
그러니까요. 아, 영상 그거 진짜.
최고였어.
어.
이승만 나와서 다시 편집했어.
<laughs>
<laughs> 나 마음에 들었던 게 자본주의가 만든 과학사.
그럴 생각
인정.
<laughs> 어, 알엔에이.
그래서 알엔에이를 보고 이제 직접 부위별로 만드는데 그 블럭이 바로 단백질이야.
그래서. 음,
그래서 알엔에이를 보고 단백질을 만들어.
음,
그래서 단백질을 이제 하나하나 쌓는 거야. 그 단백질 블럭을.
음.
그러면 이제 집이 만들어지겠지.
그치.
기둥도 단백질이 될 수 있고 벽지도 단백질이 될 수 있고 그다음에 화장실 세면대도 단백질이 될 수 있어.
음, 음.
근데 어쨌든 그 단백질 블럭을 쌓는 인부가 필요하잖아.
뭔 말인지 알았어.
공사 인부.
어,
그 공사 인부도 단백질이야.
어, 음,
이해했어? 단백질이 자기가 블럭도 되고 자기가 직접 공사 인부처럼 이렇게 쌓는 거야.
음, 음,
이해했어? 어. 그래서 단백질은 기능이 두 가지다.
음.
블럭도 되고 인부도 되고.
인부도 되고. 음,
어. 이해했지?
음,
그래서 모든 생명체는 이렇게 디엔에이라는 설계도를 가지고 있고 필요에 따라서 알엔에이라는 걸 통해서 부분 부분 복사를 해서 필요한 걸 만들어 세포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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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서 세포의 어떤 부분, 부분이 다쳤다.
음.
없다. 그럼 또 그 부분에 관련된 디엔에이 부위를 복사해서 알엔에이가 나와서 그 알엔에이가 저장하고 있는 설계도 단백질을 만들고 또 이 단백질 인부가 그거 만들어진 단백질 블럭을 쌓아주는 거야.
담배, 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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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해했지? 근데 모든 생명체가 이걸 다 가지고 있어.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에서 단백질로 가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그럼 결국 디엔에이, 알엔에이, 단백질은 모든 생명체가 다 가지고 있는 기본 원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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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거는 센트럴 도그마라고 해. 도그마.
그 과정을?
어, 이 과정을.
어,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중심설이야. 설. 도그마는 설이고 센트럴은 중심.
어, 어, 어.
근데 보통 우리가 항상 그 과장창 할 때 대부분의 유명한 과학자들이 가설을 세우잖아.
음,
근데 가설들 중에서 거의 이제 확정적으로 이제 실험, 실험을 통해서 뭐 거의 모든 사람들이 믿게 되면은 그걸 정설로, 정, 정설이라고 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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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도그마가 정설이야, 정설. 그래서 이거는 거의 정설이야. 모든 생명체 이렇게 한다. 근데 가끔 특정 바이러스가 알엔에이에서 디엔에이로 가기도 해, 반대로.
음.
근데 그거는 이제 바이러스가 생명체인지 아닌지 논란이 많으니까 그거는 빼고 그냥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 알엔에이에서 단백질로 간다.
이거네. 이거 필수적인 현상의 센트럴 도그마라고.
그렇지. 그렇지. 어.
음, 음,
그래서 이것만 누나가 알고 있으면 이제 이해하기 쉬울 거야. 응.
음.
그래서 이게 내가 일부러 누나 사전에 좀 누나가 배경 지식을 알았으면 하는 거야.
아, 어. 오케이, 오케이. 나 그리고
어. 또 이해 안 가는 거 있어?
여기서 갑자기 봐봐.
여러분 지금 과장창 준비 중인데 궤도 오빠가 아직 안 와가지고 원래 오늘 라이브 한다 그랬더니 기다리고 계신다 그래서 켰어요. 근데 너무 궁금한 게 많아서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아까 드래곤 카이트님이 설명 끝나고 다시 처음 부분 물어보면 하나도 모를 거임이라고.
아니에요.
<laughs> 그럼 나, 그럼 내가 한번 더 물어볼게.
이해했습니다. 어, 아니 근데 아니 아니 뒤에 뒤에
응, 오케이.
뒤에 갑자기 여기서 최초의 생명체를 너가 설명을 하잖아?
응, 응, 응.
단순한 유기물이 나오면서 아니 질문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어, 그거 내가 설명해 줄게. 응.
이거 봐. 생명체의 근간 유기물이 복잡한 디엔에이 단백질을 만들 수 있었나요?
그게 뭐냐면은 초기 지구에는, 그러니까 세포는 아까 내가 세포 말했잖아. 세포는 유기물로 이루어져 있거든.
응, 응. 그럼 요 단순한 유기물이 그냥 세포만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세포를 만드는 블럭이라고 생각하면 돼. 단백질도 유기물로 이루어져 있고 디엔에이도
아, 이, 여기서 말하는 단순한 유기물까진 성공했는데 라는 말이 어, 뭐가 성공했다는 거야?
어 그게 그러니까 초기 지구에는 무- 유기물이란 게 없었어.
최초의 생명체? 어, 어, 어.
근데 무기물만 있었어.
응.
근데 무기물에서 유기물이 돼야 그 유기물을 가지고 디엔에이나 알엔에이나 단백질을 만들 수 있는 거야.
응.
근데 어 그리고 초기 지구에 어쨌든 유기물이 많아져야 그 유기물들 덕분에 디엔에이나 알엔에이 단백질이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어 초기 지구 환경을 만들어 봤어.
응. 응.
과학자들이.
응.
그래서 무기물이랑 그 다음에 뭐 바다 같은 이제 수증기랑 뭐 전기 스파크 이런 거 막 이렇게 해보니까 어 무기물에서 유기물이 된 거야.
아, 그게 만들어졌구나. 그게, 그게 그렇게 만들은 걸 성공했다는 얘기구나.
그렇지. 어,
아, 요 중간에, 아, 그 여기서 네가 설명을 해줄 거지? 이렇게?
어, 다 해줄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았어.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단순한 유기물들이 쌓이고 쌓여서 복잡해져야 이제 복잡한 유기물인 디엔에이, 알엔에이 단백질이 되는 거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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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 질문만 있으니까 갑자기 이 얘기가 왜 나오지 했어.
근데 여기 어,
근데 넌 이제 설명을 하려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짜, 짜는 거구나.
아 역시 음, 음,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았어.
음. 그래서 어, 단순한 유기물은 성공했는데 그 뒷부분에 대해서
어, 이제 여기서 이제 설명하면서 요거 나올 수 있는 유도 질문이 나오는구나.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아! 봐봐.
음,
알엔에이가 원시적인 생명체의 구성 요소 얘기를 쭉 하다가 갑자기 이 얘기가 나온다?
음. 그게 왜 그렇냐면 봐봐. 앞에 앞부분까지는 결국에는 그 이제 세포라는 집 안에 설계도나 아니면 복사본이나 단백질에 대해서 얘기를 다 했잖아.
음. 음.
근데 얘네들 어쨌든 집 안에 있어야 되잖아.
음.
그럼 그 밭과 안을 경계시켜주는 그, 그 뭐라고 되지? 벽.
음. 음.
벽이 있어야 결국 생명체가 되는 거잖아.
음. 음. 음.
세포도 벽이 있듯이. 근데 우리는 안에 있는 내용물이 만들어지는 거는 확인했는데 그걸 가둬줄 수 있는 벽에 대해서는 얘기를 못 했잖아.
음.
그래서 실제로 그러면은 어, 이 뒷부분에 보면은 경계 구분짓는 막, 세포막.
음.
이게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만들어지는지 아닌지 몰랐잖아.
그러면 요렇게 이 양수 이야기를 해야 되나?
음, 양수 이야기 안 해도 돼.
그지?
상관없어. 어.
여기서 갑자기 엄마 뱃속 양수? 유기물, 이런 뭐 이런 유기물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가 이해가 안 되거든?
음. 이거 작가가 쓴 거야.
어, 그지?
<laughs>
이렇게 자기가 쓴 게 아니라고 <laughs> 이렇게 작가님을 보내버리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냥 너가 이렇게 설명을 쭉 할 거잖아.
음.
그러면은 여기부터 바로 가면 될 것 같아.
그치. 어, 그게 더 좋을 것 같아.
그지?
내가 봤을 때.
이게 더, 이게 나을 것 같아.
어.
응. 응. 지, 그러니까 이게 그거잖아.
그래서,
집과 지, 아, 이 집 안에 있는 것과 집 밖에 있는 거를 여기서는 이 벽이란, 요 벽이 경계를 지어주는데, 경계가 세포라는 생명체가 만들어지려면 이 경계가 뭔가요?
그렇지. 어. 우리,
라고 물어보는 건가?
그렇지. 그러니까 요 앞에까지만 해도 이 집 그 벽에 대한 얘기는 안 하고 그 안에 있는 그 설계도, 그다음 복사본.
어, 맞아. 이 안내만 얘기했는데, 여기서부터는,
어. 근데 어쨌든 예를 들어 누나가 집에 갔어.
음,
근데 집에 이제 소파도 있고 티비도 있고 다 있는데 집이 다 뚫려 있어, 사방이.
음,
그럼 그게 집일까? 아니잖아.
아니지.
그러니까 그, 어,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주는 그 경계,
벽이 있어야지. 음. 근데 그게 공간의 의미가 될까? 아니면 보호의 의미도 될까?
보호 겸, 어, 공간이지.
보호.
그러니까 보호라고 생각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은 그 생명체라는 걸 유지시켜주는 그 물질들을 한 곳에 쌓아줘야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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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없으면 다 퍼져버리잖아. 그럼 더 이상 생명체가 될 수 없겠지.
그치, 그치. 벽 이야기를 하면서.
음.
오케이?
그 다음에 다윈 쪽은 그냥 짤막짤막하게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
어, 이게 여긴가?
왜냐면 뒷부분에 대해서, 뒷부분이 재밌으니까.
내가 그 다윈이 진화론의 다윈 맞아?
어, 맞아.
full name으로 보니까 다른 사람 같더라고.
그치. 나도 full name이 누군지 몰랐어. Full name 봤어.
잠깐만. 루카. 아, 여기다. 됐고, 여기서도 리보자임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이 얘기가 나오는 거지.
응. 아, 그리고 내가 하나만 더 해주, 얘기해주고 싶은 게 단백질이 블럭 같은 역할을 하면 그냥 단백질이야.
응, 응,
근데 얘가 공사인부 역할을 하게 되잖아.
응. 그럼 단백질이 아니야?
그러면은 아니야, 단백질인데 그걸 따로 이름 부르는 이름이 있어. 그게 효소야, 효소.
응. 음,
영어로는 enzyme. 엔...
큐엔자임.
그렇지. 그게 다 효소야. 큐엔자임, 큐텐 이런 게 효소를 뭐 이제 더 공급받아서 더 젊어진다. 뭐 이런.
그래, 우리 효소 뭐야? 박테리아 할 때 했던 것 같은데.
어, 사실은 큐엔자임은 정확하게 말하면 효소를 도와주는 보조제 같은 건데 어쨌든 뭐.
음, 알엔에이, 리보자임, 생명.
그래서 알엔에이 사실 이 부분은 되게 클라이막스라서 내가 이따가 설명해주고, 어쨌든 단백질은 공사인부 역할을 하면은 효소라고 불리고 영어로는 enzyme이다.
아, 그래, 알았어.
그것만 알면 될 것 같아.
음, 음. 과학자들이 인위적으로 만들어 본 거구나. 그지? 아까 너가 설명한 것들이.
음, 맞아.
알았어. 자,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 여기가 과장창 스튜디오예요.
에, 잠시만요. 코에사르, coacervate.
Coacervate.
Coacervate?
음.
Coacervate도 앞에 설명 나오지. 아, 여기 나오네?
음. 그게 뭐냐면 그게 막 이름이야. 경계를 지어줄 수 있는 막이.
그, 부르는 막을 이름이 coacervate.
음. 그리고 또 하나 더 없나요?
Microsphere.
할 때 microsphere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해줄 거야.
음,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아. 들어가서 탄생할 가능성. 왜 최초의 생명체가,
어. 그러니까 봐봐. 최초의 생명체는 결국에는 우리가 디엔에이, 알엔에이 같은 게 뭔가 만들어질 수 있겠다라는 걸 얘기했잖아, 앞부분에서.
음, 음.
근데 이런 막도 원시지구에 만들어졌어. 근데 이 막에 우연찮게 얘네들이 들어가서
아, 그럼 또 다른 생명체가 나타나는 게 아니네.
아니지, 들어감으로써 그게 처음 최초의 생명체 된 거지.
어, 그럼 이게 말이 아니잖아.
왜?
탄생할 가능성도 있겠다가 아니라 최초의 생명체가 된 건데 여기선 가능성.
응. 근데 그건 우리가 모르는 거지. 그냥 이런 것들이 만들어졌으면 그렇지, 가설이야.
아, 이거 모르고 그냥 가설이야? 아, 가설이야.
왜냐면 우리가 사십억 년 전으로 돌아가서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아, 밝혀진 이야기인 줄 알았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오케이, 오케이.
오늘 깔끔하겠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끝! 오늘 여기 스튜디오를 보여드릴까? 여기는 우리 같이 방송하는 엑소고요. 아, 이상. 저 진짜 고급 과외 받은 거예요. 고급.
<laughs> 최초의 생명체 특집 기대해주세요. 아마 십일월 중순쯤에 업로드 될 거예요.
네. 고급 과외를 받았습니다. 아, 지금 원래 방송 전이라서 둘이서 지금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가 제 과장창 스튜디오입니다. 여기가 제일 큰 방이고요. 누군가 오는 소리가 들리는.
네. 뭐요? 저, 제가 나가요? 근데 왜, 왜 아무도 안 오지? 네 시도 보내.
네 시까지라고 했는데 아무도 안 오시네.
그러게요. 아, 잠시만요. 왜 안 오지?
너무 어려웠어요?
뭐, 약간,
근데 이게 듣다 보면 되게 재밌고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디엔에이, 알엔에이,
아, 그런 건 아닌데,
알엔에이 단백질 이런 거를 들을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얘기가 이제 같은 전공이다 게 아니니까. 그래서 좀, 이게 설명해주고 이해하는 게 좀 시간이 막 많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게 좀 힘이 든 것 같아요. 대리님도 그렇고.
과장창은 과학으로 장난치는 게 창피해의 약자입니다. 뭔 일 있어?
응? 아니, 아니.
아, 오늘 작가님은 다 보기라고 보기는
네, 과장창 전에 라이브로 소식 전할게요 라고 약속을 해가지고 켰어요. 켰는데 궤도님이 안 오시네요. 오늘 저한테 늦지 말라고 신신당부하였지만 지금 네 시 십 분이고 <laughs> 차가 많이 막히나 봐요. 엑소는 과장창의 멤버입니다. 저, 궤도, 엑소 이렇게 세 명이서 진행하고 있어요.
뭐지?
왜 안 와서?
응. 아무도 안 와.
연락해봤어?
응. 지금 전화해봤는데 안 받아.
헉, 정말?
어. 무슨 일이 생겼나?
무슨 일 생긴 거 아니야? 불면증인데 과장창을 들으면 꿀잠 잘 수 있나요? 놀라운 지식세계에 빠져
밤샐 거예요, 아마.
정주행을 하게 되는 그런
어, 피디님 혹시 어디신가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몇, 아, 저희 지금 그 윤태진 아나운서 분이랑 저랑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전화도 안 되고 그래서.
육근 상근입니다.
네네.
나미춘 시월호 힘 누가 뜯어갔습니다.
혹시, 혹시, 혹시 궤도님이랑 같이 있나요?
헉!
아, 네, 알겠습니다.
리얼? 나미춘의 시월호 힘을 누가 뜯어갔다고요? 이런, 한 권 더 사세요.
<laughs> 이런 자본주의.
<laughs> 뜯어진 김에.
자납게.
어? 용검 오빠 들어왔어요? 어디 어디? 용검 오빠 들어왔나? 아니에요? 들어왔다면 오빠 안녕. 누군, 누군가의 관물대에 붙어있는지 발본색원 하겠습니다. 하나 더 사세요. <laughs> 저희 오늘 최초의 생명체. 나 이거 보면 이제 진화론 얘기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
땅, 사 차 산업혁명.
이걸 보고.
어, 맞아. 진화론 얘기할 거야.
그 진화론 이야기 되게 관심 있어 하고 재밌는 분야라고 하더라고요. 그 얘기하고 오십육 회 진짜 잘 알아둬야 하는 사 차 혁명에 대해서 이야기할 겁니다.
사 차 산업혁명.
아, 사 차, 어.
어.
여기 뭐야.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이야기할 겁니다. 그래, 사 차 혁명이 아니지. 큰일 날 뻔했네.
그리고 우리 일 주년 공개방송 십이월 초에 할 거예요, 아마.
어!
십이월 첫째 주 토요일 아마?
십이월, 십이월 첫째 주 토요일?
일 일. 일 일.
어, 어, 십이월 일일에 저희 과장창 공개방송 할 거예요. 여기 팟빵 스튜디오에서 하죠.
응.
어, 스튜디오에서 할 거예요. 저희 뭐 이벤트 뭐 할 게 있을지도 생각해야 되는데 아직 얘기를 안 해가지고 재밌는 거 뭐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밖에서 시끌시끌한 거 보니까 온 거 같아.
응.
그치?
궤도님 인사 한번.
응, 궤도 오빠랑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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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궤도 오빠 왔어.
형, 빨리. 저 시간 없어요.
안 돼.
왜, 왜, 왜?
<laughs> 아, 형, 인스타 라이브 인사하세요.
뭔 시간이 없어요?
아이, 다시는 안 돼.
왜?
나 너무 초췌해서.
똑같은데. <laughs> 여러분, 저희 녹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스타에서 뭐 하고 있었구나.
안녕.
아, 오늘 너무 힘들다.
우리 궤도 오빠 힘들어하는 모습.
누나 그거 알아?
뭐?
그 궤도형 유튜브 삼 일 만에 만 명 넘었다.
헉!
구독자 수가요?
응.
그, 안될과학 때문에?
어, 안 될 거야.
그래, 그거 칠만 뷰던데?
어, 그래. 아, 누나 봤구나.
영상, 영상 하나로 만 천오백 명 모았어.
그럼. 헉!
구독자.
리만 가설이 궁금하시다면 유튜브에
리만 가설 치면 우리 나. 일, 일 번.
안될 과학이 나옵니다, 여러분. 거기에 이렇게 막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을 해주면서 뭐지?
구독자 전달점.
밥 먹을 시간? 똥 쌀 시간? 뭐 이런 건가? 그것도 인사 시간도 없습니다.
인사할 시간.
궤도입니다.
궤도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 나와요.
하고 있는 거 지금?
음, 하고 있었어.
응. 반가, 반가.
그래도 어제 밤새서 공부하셨나봐요.
네.
지금 궤도님 목이 나갔어요. 요즘 너무 스케줄이 가득 차서.
목이셨습니다.
큰일 났다. 우리 저 이제 과장차 녹음할게요, 여러분.
바로 시작이죠. 저, 참, 화장실.
화장실 갔다 오면 시작할게요. 어우, 커피 감사합니다.
오, 이중으로 잠겨있어.
거르디 컵. 제 컨디션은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오늘, 오늘 할로윈인데 뭐 하세요?
어, 그러니까.
오늘이에요?
응.
할로윈에 과학할 걸.
아, 어쩐지 커피숍 갔는데 다들 <laughs> 분장하고
아, 막,
분장하고 있어?
있는 거야.
어.
정말요?
나 진짜 상처난 줄 알았잖아요. <laughs> 너무, 너무 리얼하게 피 흘리고 있길래.
피나요! <laughs> 피나요.
오늘이구나, 할로윈이.
어제 누나 잠을 푹 잤나 봐.
나? 어, 좀 잘 잤어.
그런 거 같아. 내가 본 나미춘 중에 제일 이뻐.
얼굴 좋다. 음.
역대급.
<laughs> 지금까지 어땠다는 거야?
근데 어, 진짜 그런 거 같잖아.
아니, 근데 오늘 되게 얼굴
어.
그래요? 아니, 한 이전에 내가 늦게 일어나서 그냥 막 모자 눌러 쓰고 와서 그 모습.
되게 좋아요.
아니, 그런 건 아니야. 항상 이뻤는데, 이제 더 이제, 더 이상 올라갈 수 없을 거라 생각해도 올라가네.
컨디션이 좋아. 살이 좀 쪘어.
아, 살,
그래, 누나 살 좀 쪄야 돼.
어, 살이 좀 쪄가지고.
살, 그래, 맞아.
어.
좀 쪄야 될 것 같아.
뭐지?
다이어트 한다 그랬잖아, 근데.
정기검진을 했는데 너무 몸이 아파가지고 정기검진 했거든요.
아, 근데 좀 찌어, 쪄야 안 돼요?
근데 그것도 있는 것 같아서 기력도 없고 막 이러니까 좀 먹으니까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아, 기력 없어서. 어, 잘 먹어.
음, 물론 뭐 살 빠졌을 때 산 바지는 안 맞지만 건강해져서.
아, 우리 저기 해요. 저기 뭐냐.
회식? 어, 우리 언제 해, 진짜?
회식, 회식 잡자. 우리 좀 얘기 좀 하고.
우리 좀 먹고 마시고 취해볼까요?
그래.
<laughs>
먹고 마시고 쉬읍시다.
저 얼굴 안 부었는데?
저희 송년회 겸 해서 한번 하죠, 그러면.
그러니까.
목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빵실빵실해 보이는, 난 이래서 목티가 별로 안 좋아. 난 광대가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니, 나 그래서, 어, 저의 건강 상담을 우리 엑소에게. <laughs> 어, 그래도 서울대생은 다 아는 거 아니야?
음, 저는 의사가 아닙니다. 아, 서울대생이 제일 몰라.
<laughs> 여러분, 저희 방송하도록 할게요.
아직까지 하고 있었어.
음, 켜져 있었어. 안녕!